어거지로 명중 찍어서 살아남아야 돼. 아직 13일.
Ready to go over financials whenever you are.
내가 가지고 있는 그걸 볼 수 있던가?
That work order you submitted is complete.
Storage. 야, 그리핀 한 대만 더 쪼먹자. 그럼 medium mech 하나 나온다. 나머지는 없네요. 울버린은 3개라서 안되고, 부시워커도 안되고, 해치맨은 방금 먹은 건가? 어반메크, 빠케모노. 야, 이거 씨 상대편으로 그리핀 한 대만 나오면 되는데. 그럼 medium mech 생겨서 게임 풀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핀 나오기를 빕시다. Raiding party. 아씨, 이거라도 해야지 뭐. 해적이네. 해적을 좁혀야 되는데. 이렇게. 징하다 징해. <laughs> 이걸 뭐하라는겨. 진정한 니가와를 해야겠다. 이게 정찰맥 띄워놓고 가드 올리고 짱 박아두고 제가 명중보정 받고 어떻게, 아, 명중보정도 없구나. 지금 태그 없어서 그냥 확률 게임 해가지고 저격으로 끊어 먹어야겠는데, 사거리 밖에서. 후반에 장비가 갖춰지면 게임이 쉬워지는데 초반에 장비 없을 때가 제일 빡센 것 같아. 뭐든지 이런 턴제 게임은 초반에 제일 빡세요.
Command interface initiated.
설마 탈출 미션은 아니지?
All right, keep your eyes open and watch your sensors.
전부 언노운이야.
Ready for orders.
에이씨, 불안하기 싫어.
65톤. 아이 미친. 야, 근데 왜 또 이름이 이상해. Named tank야 뭐야 이건 또. 여기 또 보이지도 않네. 스텔스인가? 제발 그만 때려. 왜 빠지지?
Time to earn our money.
뭐냐?
On the move. Full speed.
응? 얘들 뭐야?
Orders.
기다려봐. 이거 니가와가 필요한 것 같다. 여기 언덕 가가지고 여기 올라갈 수 있나 맥이? 안 올라가지나 여기? 기다려봤어. 숨어.
Acknowledged.
들어와 이씨. 어쭈. 오케이. 아, 내 장갑. 아, 뭔 놈의 장갑이 이렇게 많이 나간대?
Ready for orders.
됐어. 새끼. 어? 뭐야, 왜 안 죽어? 예. 이게 아닌뎁쇼.
Coordinates received.
후. 자,
What's up, boss?
요 돌멩이 뒤면 들킬라나?
Got it. No shooting, just running.
아나. 아씨, 보인다. 다행. 미사일이라서 위에서 찍어버리는구만.
아, 튀지마. 야, 이놈아.
Aye, aye.
이런 씨.
All right, full speed.
졸라 치사하게 게임하네. 나랑 비슷한가? 아, 이 녀석들 심리전이 오지는데.
Good to go.
일단 여기 붙어봐.
Move order received. They've got a lock on me.
아, 센서 찍힘. <laughs> 이러면 한 턴 동안 내 위치가 보이거든요. <laughs> 이씨, 치사한 놈들.
Standing by.
이 언덕에서 요거 탁 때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et's move.
다음 턴까지 한번 보자. 피해를 최소화해야 돼. 지금 가드 올려서 다행이거든?
Minimal damage on that hit.
어우.
Receiving you. Hauling ass. Giving him everything I've got.
응. 오케이.
아, On fire.
Reporting minimal damage.
불도 나나 이 게임이?
I'm picking up a new sensor trace. Looks like enemy reinforcements.
뭐야? 아, 추가도 있네. 야, 씨, 이거 뭐 네 대는 절대.
I'm showing minor damage.
야, 잠깐만. 이거 왜 아틀라스가 있어?
This isn't looking too good.
아니, 해골 한 개 미션이잖아. 물론 임마가 해적들이라서 무장이 병신이긴 한데.
Waiting for orders.
와, 이거 뭐냐? 드래곤 66 부대야? <laughs> 씨, 뭐야 얘들. 아틀라스 같은 거 데리고 오고. 개치삼. 나 어차피 이거 스크랩도 못 하는데. 너무한디요.
Roger that. Vehicle down.
야, 이거 씨. 견적이 안 나온대 이러면. 아!
Okay, that was really bad.
체력이 나왔다.
Damn it! I'm hit!
야, 안 돼. 아, 또 지지냐. 엄마, 일 남았네? <laughs> 아,
Friendly.
아우, 씨.
Battle mech down.
그씨, 한 발 들어와가지고. 근데 저 미사일 썬더볼트 몇이지? 졸라 큰 미사일이던데? 견적 안 나올 것 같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Yeah.
입마 잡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긴 한데. 머리 한 방 노려봐.
Roger.
아, 머리 안 들어가네 저거.
아싸리 이번에 돈을 포기하고 스크랩 이빠이 했었으면 아틀라스라도 먹을 수 있었겠다. 그럼 또 어떻게 됐을지 몰라나. 야 근데 장갑 많이 까이는데. 이거 썬더볼트 같은 미사일인데?
Light damage. Holding firm.
미사일이 아니고 순항미사일 같은 느낌의 졸라 큰 미사일인데? 저거?
Receiving you.
어디서 데리고 온 거지 저걸? 야, 대가리 갖고 와봐.
Affirmative.
오케이. 아, 뭐야? 에이씨, 엔진이잖아.
Tango down.
난 머리 맞춘 줄 알았네.
Heading out.
쟤들은 미사일만 쏘는 애들인데. 뭐 해도 의미가 있나 싶다 지금.
Waiting for orders. Affirmative.
아니 몇 대야 이거? 치사하게. 근데 서로 못 본다. 보이네? 핑은 뭘까? 미친.
Reporting light damage. Locking in all weapon systems. Reporting vehicle destroyed.
이거 이 미션을 깬다 하더라도 뭔가 의미가 있나 싶은데 이거.
Mission confirmed.
그나마 탱크들이라서 잘 맞기는 하는데 <laughs>
Orders. Going full throttle. Vehicle trashed.
일단 이번에 스크랩 되는 거 보고 한번 해봐야겠다.
Standing by. Bugging out. I'm here.
쟤들 왜 저기 뭉쳐있냐? 여기로 안 가지나? 잠깐만. 아, 이거 안 가지는 길인가 보네.
On the move. Full speed.
맞네. 길이 없네. 계속 애들 낑겨 있구나.
Aye, aye.
Moving out.
이놈들이
Ready for orders. Roger.
미친. 이따구로 했어?
Roger that. Ah, damn. Let's do this.
참. 장갑 다 까졌다.
I'm losing lots of armor.
미사일이 장갑 누적이 진짜 잘 되긴 하네. 데미지 들어가는 게.
Commander.
답도 없네.
Location confirmed. Copy that. Enemy vehicle destroyed.
탱크들이야 뭐 회피가 없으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그리핀이 나와서 medium이 채워졌으면 모를까. 스크랩도 안 될 거고 확률적으로 완제품을 주는 것도 아니니 돈은 많이 받았는데 에이씨, 또 엔진 나가고. 엔진만 나가서 다행인가? 뭐야, 그것도 없네? 스크랩도 안 되네. 위에 거. 엑셀 엔진이다. 근데 이거를 경맥에 끼워주면은 경맥 터질 텐데. 어깨빵 돼가지고.
근데 지금 얘가 아마 260달인가? 그거라 가지고 무게가 안 나와가지고 엑셀 엔진을 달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이씨, 한번 넣어보자. 애들 장비가 진짜 좋네요. 야, 근데 이게 발전이 될까? 이 부대가. 파산도 파산인데. <laughs> 이거 봐, 수리가 너무 많아. 수리를 좀 적게 하든가. 55일? 잠깐만. 일단 미션을 한번 보고. 오히려 이런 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 보상이 딱히 뭐 그게 아니니. 얘는 엔진만 나가서, 잠깐만. 여기에 엑셀 엔진을 달아주면은, 뭐야, 엑셀 엔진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어? 얘 엔진 어디 갔음? 아까? 아, 260달에 엔진을 못 다나? 경맥이라 가지고? 아까 나 엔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썼나? 판터가 뒤졌나? 그거 끼고 있다가? 씨, 퓨전코어 없으면 이거 출격이 안 되잖아. 얘 혼자서 돈 벌어올 수 있을까? 혼자 돈 벌어지니? 얘한테 엑셀엔지를 주면 어떻게 될까? 맥 다 죽었어. 터져버렸어. 슬롯이 없네. 슬롯 부족이구만. 장갑량은 충분한데? 바로 단독 출격해도 되겠는데? 두 칸 남지. 기다려봐. <laughs> 존나 무겁네, 씨. 달끈 레이저인데 이러면. 야, 근데 달아줄 것도 없다. 얘 혼자 깽판 쳐보고 아니면 처음으로 돌아가야겠다. 시야 안 나와서 털릴 것 같은 느낌인데, 느낌이. 마지막 미션이라 생각해야겠네.
보상 짠 거 보소. 맞다. 얘 그거구나. 아직 그거네. 피곤하네. 레일건이 좋긴 한데 나머지 받쳐주는 애들이 경맥들이라 가지고 버티지를 못하니. 하필 정글맵이네. 시야 안 나오게. 한번 가봐. 단독 출격해가지고 한번 되는지 봐야지. 근데 이게 시야 안 나와서 안 될 것 같은데. 아이씨, 뽕맛은 죽이는데 레일건 한 방이. 이펙트도 다르고. 그리핀 상대방이 있어가지고 내 그리핀 지금 조각이 4개잖아요. 그리핀 한 대만 꼼쳐오면 어떻게 게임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경맥은 버티는 게 안 돼가지고. 중간 철수? 아니? 그 미션 중에 뭐 암살 미션 그런 거는 이제 암살 타겟만 제거하고 도망갈 수 있는데 일반 배틀 미션은 적 다 잡아야 될걸? 언덕에 딱 자리 잡아가지고 혼자 깽판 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Command interface initiated.
언덕은 개뿔. 아우, 화면 왜 이렇게 시뿔게 이거. 그리고 전부 언노운 메이크야 이거 짱나게.
Standing by.
아우, 안 보여.
Got it.
예. 오렴. 들어와 이씨.
Picked up a blip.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그리핀 없냐?
Aye, aye.
I want 그리핀. 들어와 이씨.
Gotcha.
Backstep. 도망가야지. 들어와라. 저딴 놈도 잘 맞춰. 짱나게.
Good to go. Heading out.
아, 화면 왜 이렇게 붉냐? 아, 전부 경맥이야.
Splitting fire.
경맥이라서. 이 봐봐.
Oh, yeah.
내 경맥이 이렇게 터져나갔다니까? 따지고 보면. 아, 뭐야, 이거 왜 전부 경맥밖에 없어?
Come on, send me a real mech warrior.
이렇게 씨 게임이 힘들지. 아, 왜 또 안 보이냐, 얘는 또.
Yes, Commander. That one's gone.
들어와, 이씨.